영문대 독문, 동문대 영문 후반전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어, 갑자기 시작하자마자 헤드샷. 아, 잘 데 없죠? 아, 바로 앞에 주죠.
박건우,
나이스.
브라질리언, 삼바,
무게중심 진짜 낮다.
그러니까요.
자연스럽게 낮네.
아, 근데
브라질리언.
아, 아, 와, 왼발도 쓰, 아, 근데 왼발 쓰면 좀 길어지네, 지금.
네.
아 근데 저는 뭔가 안으로 치는 척하면서 바깥으로 쳤을 것 같은데.
그럼 왼발을 계속 써야 되잖아.
근데 준우가 안으로 들어오는 걸 좋아해요.
준우 형 오른 아니 아니 안으로 안으로 치는 척하면서 바깥으로 치는 오른발 쓰는 거 아니에요?
여기서?
이거 안으로 그러니까 코너킥, 예, 왼쪽으로, 예, 하고 그러고 쭉 가서 크로스 올리거나 했을 것 같은데.
안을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아웃사이드로? 아, 어. 자, 문제의 장면 나왔죠.
아, 이거는 근데
아하.
근데 이거는 패스한 거야?
네, 패스.
그
어. 근데 내가 봤을 때 넣을 수 있나?
오히려 저런 게 어렵죠. 어, 어렵잖아요.
저 벽 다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내가 알기론 그런 거, 그러니까 십, 십일 미터인가?
네.
떨어져야 되는데 더 이상 떨어질 게 없으니까 다 골대 안으로 처박혀야 되는데, 아, 아마 심판이
그러니까요. 와, 이거 이렇게 시작하면 이거를 <laughs> 이거를 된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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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를 근데 다, 다 들어.
아니 이건 들어가야지 그냥.
<laughs> 아, 근데 그래도 정확하게 하네, 지율이. 어, 좋고요.
아, 지훈이 형이에요?
어, 지율이 정확하네.
아, 잘하시네.
어, 그러니까 정확하게 하네.
든든율.
잘하네.
예, 이제 여기서 어떻게 찰 것인지. 근데 사실 그냥
아, 이거 그냥 오른쪽 바꾸면 다 비었는데 아무도 안 보는.
근데 못 넣나? 그냥 그러니까 빨리 줘야 되는데 맞지?
아, 그렇.
이거 그냥 상대팀 눈치채기 전에 빨리 줘야 되는데
근데 이게 노을 노을만 하죠.
못 넣.
아, 안 들어갔어요.
아, 근데 그거 진짜 거의 넣기, 내가 하- 생각했을 때는 건우가 아까 혼자 이렇게 빠졌을 때 그냥 빨리 줘야 그나마 가능성이 있는 거지. 아, 근데 이론상 이렇게 계속 하면은 골 절대 안 먹히고 <laughs> 시간은 계속 끌 수 있는데. 어? 크로스 좋고 좋고. 아, 건우 형인가 방금? 아,
부럽다. 여자들 하는 뛰는
좋은 거예요?
좋은 거 아니에요? 와, 저는 진짜, 어, 저는 저는 진짜 평소에 어떻게 뛸 수 있을까?
아니 나, 아니 나는 좀 아니다.
부담스러워요, 진짜.
약간 좀 약간 아, 어, 어, 좀
듣기 싫을 것 같아요. <laughs>
약간 괜히 흥분하게 만들 것 같다. 약간 아무것도 아닌 거에도 약간 그러니까 <laughs> 카리스. 아, 골키퍼였나? <laughs> 아니 근데 이번에 골키퍼 바로 앞에. <laughs> 이때가 제일 위험하다니까. 이, 이 진영 아무도. 그래서 공 만약에 왼쪽 끝으로 빠지면
아, <laughs> 어, 잘한다.
삼바준우.
아, 상대가 공격을 못하니까. 오, 나이스 킥. 오, 나이스 트래핑. 어, 장승우, 승우. 치고 나와, 치고 나와. 더 치고, 더 빨리, 빨리, 빨리. 아, 아. <laughs> 오, 나이스. 와, 아, 아.
박건우.
어, 상대편 다 원투 패스.
<laughs> 돌아야죠. 아, 오, 그 정도 잘 줬다.
오,
나이스 준우.
줘야죠, 줘야죠. 빨리 줘, 주면 되죠. 오, 이것도 좋죠. 아, 오, 지금 주그릿이 좋았는데 방금.
요,
아이고야. <laughs> 오, 오, 실수했다. 아,
예?
네. 아, 아, 저렇게 패스 안 하려고 좀.
오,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오, 빠르다, 오, 빠르다. <laughs> 아니, 이제 주장 완장이 손에, 어, 어, 반칙, 어, 반칙.
네, referee.
좋게, 좋게 잡았다. 파울이죠? 예? 아, 군 매, 군 매너까지.
저분이 그 지, 지만이 다음 득점왕이에요.
어, 어, 누구야? 건우?
다음 후보. 방금 저 영문.
아, 당긴 사, 파, 파울 당한 사람.
네, 네. 재효 씨.
오,
세 골, 지금 세 골, 세 골 넣었어요.
근데 이거 근데 방금, 어, 야, 근데 방금 이것도 옐로 카드 줘도 되지 않았나?
나도 줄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솔직히 안 줘도 근데 할 말하고 줘도.
그렇긴 한데.
이 팀이 약간 밀려서 좀 그나마 위급해 보였던 거지. 사실 아무런 <laughs> 더. 그래서 제 드디어 넣으면 제 드디어 넣으면 일억. 어디 자세 봐봐. 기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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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세.
오?
오, 개맛있다. 개맛있다.
와, 크로스 지렸는데.
어. 와 이거 아 진짜.
한 번 더 하면 옐로 카드 줄 듯. 아, 무조건 저런 짓. 아, 나이스.
나이스 패스.
아, 준우 줘야죠. 그렇죠. 열어놓고 현수 반대 뛰어줘야지. 아, 현수 있었으면 좋, 좋겠다. 아니 현수 왜 저기 있냐 계속. 줘. 그렇지. 짧게 짧게 해. 그렇지. 주란 말이야. 아, 민건우. 아, 장성우 장성우의 드로잉. 상대 팀한테. <laughs>
오? 민고도?
와.
와.
아니 근데 드로잉을 저렇게 던지는 거야?
아, 안 된다. 와 이거 다음에 승우 형 꺼내겠는데 저기가 잘 던져가지고.
아, 또 근데 무조건 무조건 그런 식으로 얘기할.
거, 거, 건우, 건우 형이 끝까지 살려가지고.
아, 근데 건우 형 저런 거 잘한다. 음. 약간 약점일시 지린다. 확실히. 자기보다 조금만 못하면 <laughs> 능력치 한 세 배 정도로 올라가가지고 <laughs> 양악 개자랑.
와, 그만 던져도.
어,
동문 화이팅!
아, 용무가 이제 패스를 포기했네 이제. 아니, 오, 오,
오? 오?
아,
상대는 김도윤.
그냥 반칙 아니야?
이게 왜 반칙이야? 그러니까 내가 하는 말은 괜히 이럴 때 밖에서 이렇게 하면 흥분하잖아. <laughs> 나이스 민건우. 민건우 줘야지. 승우 줘야 돼. 아, 잘 줬다. 바로 올려야 돼. 또, 또, 또 들어가나요?
오! 잘 먹었다.
우리 그때 연습.
<laughs> 어, 잘 쳤네. 어, 맞추기 어렵네.
오늘 이거 했거든. 건우 형이랑. 한 다섯 개 주면 한 세 개는 넣던데.
오.
발리요?
어, 발리로. 그래서 승우가 진짜 개족같이 줬어. 그러니까 <laughs> 자기 몸 뒤로 줬어. 건우 형 몸 뒤로 줬는데도 넣던데. 아, 어, 어, 어우.
어? 오.
오호호. 아. 아, 어, 김도윤 선수 자동자 하러 개 달려오죠. <laughs> 아, 힘들겠다. 잡아야 돼.
브라질리언.
어, 앞에 돌라고 하죠. 이거 자꾸 돌죠. 호호호. 아. 아, 근데 건우는 공이 뺏겨도 자꾸 자기 팀한테 공이 간다 그냥.
저는 그냥 우연, 우연.
어, 걔 그냥 계속 그거 우연, 우연의 연속인가?
상대도 좋아요.
자꾸 일 대 일? 일 대 일? 안 하죠. 어? 왼발?
야.
어. 호. <laughs> 뒤에서 습격! 습격! 아, 까비. 왔다. 왔다. 왼발? 와!
오!
와, 야, 왼, 왼,
브라질리언.
골키퍼 일어나지 못하네.
어.
오, 잘 찼다.
역시 임준우가 있어야 돼.
인정.
네.
아, 근데 건우 형이 있고 없고 차이가 크네?
그쵸.
골, 골 더 들어가겠다 그냥.
오호.
어, 빠르다.
아, 이 이런 어차피. 어? 설마.
와.
어! 영문 출격합니다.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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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아, 저분 잘한다.
재밌어집니다.
아, 민수가 좀 잘 잡는 거였네.
아유, 민수, 민수가, 민, 민수 아니었으면은 들어가긴 했을 거예요.
어. <laughs> 아니, 그러니까 <laughs> 아, 그러니까 슈팅을 할 때, 그러니까 멀리 못 튕겨내니까 계속 골로 들어가네.
장승우, 임준우,
어, 뭐 교체한 거 같은데? 영국이 형 같은데? 맞지? 톱.
톱이요?
어. 지금 건우 형이 나온 건가?
어, 그럼, 네, 맞는 것 같아요. 오? 아,
오, 왔다. 아, 사람이 없다.
와.
역시 짬바는 못 이긴다.
근데 저기서 차면 저렇게밖에 못 넣지?
그쵸, 예.
사실 뭐 안 들어가는 게,
네.
어, 정서 한 구십오
저,
예, 원래 근데 저, 저
퍼센트인데.
먼 포스트 보고 차는
이런
어.
게
오, 뭐야? 잘하는데? 아, 어이구야.
너무 많이 났다.
인정.
저, 저 정도는 아니죠.
저 정도, 저 정도는 아니지. <laughs> 아니, 네 영상으로 보니까 좀, 아니, 그, 그때 보내준 거 있잖아. 그거 보니까 좀 키 커 보이던데. 어, 호용이랑 비슷한 줄 알았거든, 민준이.
아, 키요?
어.
아, 예, 그건 아니죠.
니 호용이보다 크나?
어, 훨씬 크죠.
훨씬, 훨씬 크죠.
아, 홀, 훨씬 정도임?
예.
그래? 아, 건우 형 오! 와, 밸런스! 아, 운이 좋았죠. 원래 나가는 건데. 아이고야.
반대, 반대, 현수 왼발로 줘, 왼발로 주란 말이야. 아,
오, 지렸다. 옵사 아니.
왔어요.
에? 에? 에?
에?
에?
이게 어떻게 없어?
아, 옵사 아닌데?
아, 근데 여기 이 사람이 더 정확.
아, 진짜 절대 아니에요.
<laughs>
와.
뭐 근데 내가 봐도 옵사이드 아닌 걸로 봤는데.
와.
어, 재민이 저기서 왼발로 안 치고 오른발로. 반대, 반대, 반대. 그렇지. 어, 뒤에 뒤로 가, 뒤로 가, 재민이. 어, 그래. 뒤로 있으라, 뒤에 있으란 말이야.
근데 그 INMOON 룰에 이제 그 브이아르 있잖아요.
어, 어.
방금 떨었으면 브이아르 되는 거예요.
없다, 없다.
아, 이제 없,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그냥, 그냥 그런 거 있든 말든 그거. 아, 생각해보니까 우리 오심 때문에 떨어졌네. 그 병신 같은 주심 때문에.
아, 방금 무조건 옵사 아닌데.
<laughs>
아,
근데 나도 그렇게 보긴 했는데
이게 옵사인데.
방금 못 봤고. 근데 진짜 우리 오심의 피해자인데 병신이.
그, 첫, 그, 한일전 때요?
어, 어, 고소할까. <laughs> 아, 개빡치네. 그거 아니었으면 그래도 웬만하면
네. 이제 또 분위기가 바뀌었죠, 또.
어, 건우 형 답답해서 갑자기 내려왔죠. 아, 포지션을 바꿨구나. 누구랑 바꾼 거지?
오.
아, 현욱이가 나갔나? 아닌데? 오. <laughs> 좋다. 아.
상대는 브라질리언.
어, 어.
아, 근데, 아,
오! 어드벤!
근데 이거 불었으니까.
예.
어, 방금 누가, 방금 누가 넣었어?
아, 근데 이거
영국이 어.
방금 영국이 형이요. 와, 지렸는데. 그냥.
반칙 아니, 반칙인가? 아, 뭐지?
승우 차겠다. 어, 승우, 장승우.
자, 지금 제대로 때, 아, 최대구나.
오늘도, 오늘, 오늘도 남들 다 기본기 연습할 때 혼자 공 놔두고 페널티 박, 페널티킥 연습 삼십 분 했거든요.
자, 과연 장승우 선수 증명하는 자리입니다.
증명하는지.
아, 지금 부르지도 않았는데 지금 침착해야 돼요.
<laughs> 아, 아, 근데 방금 찼으면 무조건 놓쳤죠, 흥분해서.
장승호, 장승호의 판단.
아,
야, 잘 쳤다.
와, 침착합니다.
아, 반칙 아닌 줄 알았네.
근데 만약에 안 불었으면 안 들어갔을까?
그것도 뭐, 좀 어렵긴 한데. 근데 미리 본 것도 좀 사실 문제긴 해요.
아, 그러니까 좀 보고 나서 불었어야 되는데.
독문 화이팅.
나도 그렇게 생각함. 근데 맛있게 넘어지긴 했다.
네.
아, 근데 진짜 와일드 카드가 세네요.
아니, 건우 형 한 명 있다, 거의.
네. 아니, 와일드 카드 세 장 다 썼어요, 동문과.
아, 대훈이 형하고 영국이 형.
네.
<laughs> 와우.
어, 골키퍼 바뀌었다.
카리우스 갑자기 나왔는데.
이, 이건우 씨 나왔다.
<laughs>
브라질리언.
어,
준호 형 왼발잡이에요?
아니, 아니. 오프사이드. 오, 이제 왼발도 좀 드리블도 하나 본데. 나이스. 개맛있다, 그냥. 아, 여기저기 쓰러져 있는 부상자들. 아, 짧게, 짧게.
좋아요.
아, 아, 패스 미스. 뭐, 어, 준우처럼 드래그백 안 쓰는 윙은 처음 봤다. 막 이렇게 뺐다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
V자요?
보이죠? 어.
V자, V자.
그냥 무조건 <laughs> 앞으로 쳐놓은 다음에. 아, 잘해, 더 잘해졌네.
아, 이제 골킥 또 골, 골, 골키퍼가 차는 <laughs> 그런 상황.
아, 근데 무너지면 안 되거든요, 영문. 지금 일 위여가지고.
일 위가.
네, 저 지금 예, 일 위예요. 지금 현황으로는.
아이고야. 아, 이런 거 뺏기면 안 되죠.
아, 신현욱.
아, 지금
어, 현우 은근 빠르다. 아닌가?
모르겠다.
상대가 너무
상대가 일단 체력이 없는 거 확실함. <laughs> 어. <laughs> 아, 민건우 화났어요. 쓸데없는 드리블 쳐서. <laughs> 못 들었어?
안 들었어요.
<laughs>
약간 서울분이세요?
서울, 서울 사람.
건우 형 서울 사람.
어, 돌아.
아, 부천. 제 옆 동네예요.
오!
또 부천 사람들이 공 잘 차거든요.
아니, 건우 형이 자기, 자기 자꾸 부천이 서울이라 하는데 부천이 서울이냐?
가깝긴 가깝긴 해요. 제가 안산이거든요. 안산, 부천, 뭐 시흥, 수원 이렇게가 좀 묶이고 서울이랑도 뭐 멀진 않아요.
아니, 부천이 서울인데 서울에서 서울역에서 택시 타고 집에 가면 오만 원 나온다 하던데. <laughs>
<laughs> 아, 그죠. 지하철 타고 한 1시간은 잡아야 될 거예요.
어때? 한 시간이야?
그러니까 약간 부산 양산 느낌.
아, 그런.
네.
이렇게 올라가면 뭐하냐? 건우 형 없으면 또. 오! 주... 아. 이기고 있으니까 갑자기 매너 하는데.
그게 또 동문 특이거든요.
이기고 있을 땐 매너 있게 하기.
네.
지, 지고 있을 때는 <laughs> 시발로마. 와, 와, 미친 비매너까지.
브라질리언.
골.
아니, 이거 왜 슬라이딩 하셨지?
와.
어, 흘리고 캤는데. <laughs> 근데 축구에서 말로 하는 건 비매너 없나? 욕하는 거 말고는.
비매너지, 비매너긴 하지 않아요?
아, 인유배에서요?
아니 이민유배 말고 그냥 그냥 축구에서
축구 있지 않아요?
있나? 아니 그니까
약간 주관적이어서.
그, 근데 약간 같은 팀인 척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아, 형, 네, 형 네이마르 사포했다가 경고 먹었잖아요.
그냥 심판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내가 하는 말은 같은 편인 척 하면 수도 있잖아.
그, 그거 하면 안 되는 거야.
뭐 흘려 이런 거 같은 편인 척 하는 거.
모르겠는데, 막, 막 뒤에 뒤에 패스 막 이런, 이런 거.
아 뒤에 뒤에 그러니까 같은 편인 척 하면.
네, 네, 그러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어차피 그러니까 비신사적인 행동을 하면 안 되네.
음, 예.
스포츠맨십에 어긋나는. 근데 방금은.
자, 영문 대 독문, 독문 대 영문 경기 종료하겠습니다.